여러분, 나이 들면 성은 끝이라고요? 그건 낡은 소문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60, 70에 우리가 더 건강하고 더 따뜻한 관계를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약을 쓰지 않고 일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아무도 모르는 비법도 알려드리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오늘 조금 더 길게 핵심을 차분히 나눌게요. 특히 아침 1분 루틴 하나로 몸의 순환 스위치를 켜는 방법, 배우자와 함께 실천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체크리스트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내용은 일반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차가 큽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을 드신다면 먼저 상담하시고 안전수칙부터 차근차근 체크하겠습니다. 먼저 마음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시죠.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배우자였고 누군가의 부모였고 누군가의 친구였습니다. 삶의 속도는 어느 날 문득 조금 느려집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어렵고 외출이 줄고 손주의 웃음도 잠깐 미루게 됩니다. 그때 마음 한쪽에서 조용히 속삭입니다. 이제는 예전 같지 않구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맙시다. 이건 끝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친절한 신호입니다. 나를 조금 더 다정하게 돌봐줘라는 신호입니다. 한 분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전합니다. 가명으로 강 선생님, 67 평생 성실히 교단을 지킨 분입니다. 은퇴 후 배우자와 여행하고 풍경화를 그리고 서로의 시간을 차곡차곡 쌓으려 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침이 무거워졌습니다. 기상시간이 늦어지고 산책이 줄고 스케치북은 책장 위에서 쉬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에게 실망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변한 건 열정이 아니라 리듬이었습니다. 몸은 속도를 조금 낮추고 순환의 문을 살짝 닫았을 뿐 우리가 할 일은 그 문을 부드럽게 다시 여는 일, 다그치지 않고 놀라게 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켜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루틴입니다. 쉽고 안전하고 꾸준히 가능한 작은 습관, 미지근한 물 한 컵, 희석한 발효 식초 소량, 생강은 향만 스칠 만큼 소량, 그리고 발끝 들기 20번에서 30번. 이 네 가지를 아침이 의식처럼 차분히 이어 붙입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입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게 밤사이 천천히 쉬던 몸이 놀라지 않도록 한 모금, 두 모금 목을 적시고 호흡을 고르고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물의 온도는 체온과 비슷하게 손목에 대어봤을 때 미지근함이 느껴지는 정도면 딱 좋습니다. 급하게 마시지 말고 천천히 한 모금씩 몸이 깨어나는 시간을 충분히 주세요. 다음은 발효 식초입니다. 중요한 건 단 하나, 희석입니다. 원액은 절대 금지입니다. 컵에 물에 작은 숟가락 1 혹은 그보다 적게 충분히 섞고 향을 맡아봅니다. 과하면 더 묽게, 불편하면 과감히 쉬었다 갑니다. 우리의 목표는 거창한 효과가 아니라 부담 없는 지속입니다. 식초의 종류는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 같은 자연 발효 제품이 좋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물 한 컵에 티스푼 반 정도로 더욱 묽게 시작하세요. 신맛이 거부감 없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약 위가 쓰리거나 속이 불편하다면 즉시 중단하고 더 묽게 하거나 식후로 시간을 조정해 보세요. 생강은 아주 소량으로 시작합니다. 즙을 내거나 곱게 갈아 몇 방울만 향이 날까 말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과하면 속이 놀랍니다. 불편한 신호가 오면 즉시 줄이고 즉시 멈춥니다. 생강은 생것보다는 말린 생강가루를 극소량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젓가락 끝에 살짝 묻힐 정도, 정말 조금만 향만 은은하게 느껴질 만큼이면 충분해요. 첫 주에는 생강 없이 물과 식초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순환 스위치, 발끝 들기 20번에서 30번, 두 발 어깨 너비, 벽이나 의자를 가볍게 짚고 발뒤꿈치를 천천히 올렸다 천천히 내립니다. 속도가 아니라 느낌이 중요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살짝 깨어나는 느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하면 10번만 편안함이 기준입니다. 발끝을 들어 올릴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내릴 때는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호흡과 동작을 맞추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제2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이 작은 운동만으로도 하체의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될 수 있어요. 가능하면 걷기 10분에서 20분을 부드럽게 덧붙입니다. 햇볕을 살짝 쬐면서 하늘을 보고 바람의 냄새를 맡으면서 한 걸음 또 한 걸음 호흡과 걸음을 천천히 맞춥니다. 아침 햇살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자연스럽게 조절해 줍니다. 비타민 D 합성에도 도움이 되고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 분비도 촉진됩니다. 여기까지가 아침 1분 루틴의 뼈대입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위장은 다릅니다. 공복에 불편하다면 식후 30분으로 옮겨주세요. 중요한 건 나에게 맞추는 것, 유행에 맞추지 말고 타인에 맞추지 말고 내 몸의 속도에 나를 맞춥니다. 다시 한번 안전 수칙을 분명히 합니다. 식초 원액 금지, 생강 과량 금지, 불편 시 즉시 중단, 당뇨약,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등 약을 드신다면 시작 전 상담 반드시 꼭 지켜주세요. 위식도 역류 위염, 궤양, 신장 담석 등의 병력이 있다면 먼저 의료진과 상의하고 조심스럽게 천천히 결정합니다. 이 지침들은 불편을 막고 안전을 지키고 여러분의 꾸준함을 오랫동안 돕기 위한 작은 울타리입니다. 이제 함께하면 더 좋아집니다. 시니어의 건강한 성은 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온도, 삶의 친밀감과 맞닿아 있습니다. 배우자와 같은 시간에 같은 루틴을 나란히 시작해 보세요. 미지근한 물을 서로 건네고 희석잔을 함께 마시고 발끝 들기를 보폭 맞춰 천천히 그 순간 하루가 다르게 열립니다. 함께 한다는 것은 단순히 같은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격려하고 작은 변화를 함께 기뻐하는 그런 마음의 연결이 진짜 함께함입니다. 대화는 어렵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식후 30분이 편하더라. 오늘은 15회부터 시작할까? 내일은 5분만 더 걸어볼까? 짧고 다정한 말들이 서로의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비교 대신 경청, 지적 대신 칭찬. 리듬은 그저 조금씩 맞추면 됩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느려? 이런 말 대신 오늘 컨디션이 어때? 하고 물어보세요. 여기서 2주 챌린지를 시작해 볼까요? 완벽함은 필요 없습니다. 꾸준함만 필요합니다. 하루 5분, 아니 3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작은 습관이 몸이 리듬을 다시 잡습니다. 매일 체크리스트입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 했나요? 발효 식초 충분히 희석했나요? 생강 몇 방울만 소량으로 시작했나요? 위가 예민하면 식후 30분으로 조정했나요? 발끝 들기 20번에서 30번, 혹은 걷기 10분에서 20분, 수분 섭취 6에서 8컵 목표했나요? 불편 신호 없었나요? 오늘의 기분 한 줄로 적어볼까요? 1일차 물맛이 편안했습니다. 발끝 들기 15회로 시작했습니다. 무릎은 괜찮았습니다. 걷기 8분. 호흡은 가벼웠습니다. 기분은 잔잔함. 2일차 희석 비율을 조금 더 묽게 했더니 속이 편했습니다. 발끝 들기 20회. 햇볕이 좋아 12분 걸었습니다. 기분은 가벼움. 3일차 아침이 조금 무거웠지만 물을 마시고 호흡을 고르니 목이 편안했습니다. 걷기 10분. 기분은 평온함. 이렇게 2주를 이어가시면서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가세요. 자주 받는 질문에 답합니다. 정말 효과가 있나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아침에 무거움이 줄었어요. 걷는 시간이 늘었어요. 하루의 리듬이 부드러워졌어요. 우리는 큰 기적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를 기쁨으로 모읍니다. 위가 예민한데요. 식후 30분으로 조정하세요. 희석을 더 묽게. 불편하면 과감히 오늘은 쉼. 몸의 편안함이 1순위입니다. 약을 먹고 있어요. 스스로 줄이거나 끊지 않습니다. 당뇨약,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등 상호작용 우려가 있기에 시작 전 상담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식초와 생강이 꼭 필수인가요? 아니요. 핵심은 순환과 루틴입니다. 따뜻한 물과 발끝 들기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관계가 걱정됩니다. 비교를 내려놓고 나는 요즘 이런 느낌이야, 너는 어때? 서로의 페이스를 존중하는 말, 그것만으로도 관계의 온도는 달라집니다. 생활 팁을 조금 더 나눕니다. 잠은 리듬입니다. 같은 시간에 눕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수면의 리듬이 절반의 활력입니다. 햇볕은 무료 선물. 아침 햇살 10분에서 20분. 기분과 리듬이 가벼워집니다. 물은 조금씩 자주, 한 번에 많이보다 조금씩 자주 목을 적시기. 식사는 과식 말고 균형 가볍게 골고루 천천히, 포만감보다 편안함을 기준으로 걷기와 호흡. 오래 힘들게 말고 편안하게 자주 걸음과 호흡을 맞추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함께하는 루틴 카드입니다. 아침 미지근한 물 건네기, 짧게 미소 짓기. 오늘은 15회부터 해볼까? 오후 햇볕 아래 10분 걷기. 길가의 작은 꽃, 하늘 구름 이름을 한번 지어 보기. 저녁 오늘 몸이 뭐라고 말했지 기록을 함께 읽고 잘한 점 하나씩 칭찬하기. 지금부터 실행입니다. 컵에 미지근한 물 발효 식초 소량 충분히 희석 생강은 향만 스칠 만큼 오늘이 속도를 오늘의 몸이 정합니다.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발끝 들기 20회. 종아리 근육이 조용히 깨어납니다. 호흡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내 페이스를 지킵니다. 무릎이 불편하면 10회만. 내일은 내일의 리듬으로. 하루의 끝에 한 줄 다짐. 나는 나를 다그치지 않고 작은 습관을 다정하게 지킨다. 비교하지 않고 어제의 나와만 손을 맞잡는다. 오늘의 한 모금 한 걸음이 내일의 나를 미소 짓게 한다. 마무리 전에 다시 한번 안전 메모입니다. 이 내용은 일반 건강 정보입니다. 사람마다 체질과 약이 다릅니다. 식초는 반드시 희석, 생강은 소량, 불편 시 즉시 중단, 기저질환약 복용 시 반드시 상담. 안전이 언제나 먼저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몸은 늘 우리 편입니다. 조금만 다정하게 도와주면 몸은 분명한 신호로 답합니다. 오늘 우리는 거창한 보약보다 부드러운 물 한 컵, 희석한 작은 한 모금 발끝 들기 몇 번, 그리고 천천히 걷는 시간을 선택했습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이 표정이 조금 더 밝아지길, 여러분의 하루가 한층 가벼워지길, 여러분이 관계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전고지 다시 한번 이 내용은 일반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차가 크며 기존 질환약 복용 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식초는 희석, 생강은 소량 불편 시 즉시 중단.